부은 눈 가라앉히는 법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이 내용을 모두 읽으시면 부은 눈 가라앉히는 법을 이해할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처음 본 거울에 어제와는 다른 자신의 모습이 보인다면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눈을 비롯하여 얼굴 전체가 부어있는 모습으로 출근을 해야 하거나 중요한 미팅이 있는 경우 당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침에 눈이 퉁퉁 부어있는 이유는 여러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라면 등과 같은 염분이 많은 음식이나 소화가 잘 되지 않는 음식을 먹고 잔 경우에도 나타날 수 있으며 체질에 따라 잘 붓는 경우도 있습니다. 매일 아침 장기간에 걸쳐 눈이 심하게 붓는다면 시간을 내어 병원을 방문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어떤 질환에 의해 붓기가 계속되거나 얼굴 부종이 지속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울 때 눈이 붓는 이유는 눈물 속에 있는 염분이 눈 주변을 자극하여 발생됩니다. 라면 먹은 다음날 눈이 퉁퉁 붓는 이유는 라면을 비롯한 염분이 많은 음식을 먹고 자게 되면 자는 동안 수분이 체외로 배출되지 못해 얼굴과 눈이 붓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아래에서 부은 눈 가라앉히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봅시다. 찬물을 이용해 봅시다. 타월이나 종이 타월을 찬물에 적셔 눈꺼풀에 대고 가볍게 눌러줍니다. 각각의 눈에 약 15초 정도 눈두덩이에 대고 가벼운 지압을 시행합니다. 이때 눈을 문지르지 않는 것이 좋으며 피부가 붉어지는 경우 중지해야 합니다. 일반 물도 효과가 있지만 탄산수를 사용하면 혈류를 촉진시켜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숟가락을 이용해 봅시다. 주방을 살펴보면 평소에 잘 쓰지 않는 숟가락 하나 정도는 있을 겁니다. 이런 숟가락을 냉동실에 얼려둔 후 부은 눈두덩이에 올려두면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꽁꽁 얼어있는 숟가락의 경우 꺼낸 즉시 사용하면 눈에 붙어 다칠 위험이 있으니 살짝 녹은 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녹차 티백을 이용해 봅시다. 녹차와 페퍼민트의 경우 쿨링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우려내고 남은 녹차 티백을 냉동실에 보관하셨다가 눈이 부은 경우 눈 위에 얹어보세요. 생각보다 빠른 시간 안에 눈이 가라앉는 효과가 보이실 겁니다. 지압을 해봅시다. 부은 정도가 심하지 않은 경우 검지와 중지를 이용하여 눈썹 안쪽 뼈부터 눈썹 밑에 움푹 들어간 부분까지 지그시 눌러줍니다. 이런 눈 부었을 때 지압법을 약 10회 정도 반복하여 지압을 하게 되면 눈이 또렷해짐을 느끼게 됩니다. 이런 지압은 평소에도 주기적으로 해주는 것이 좋으며 눈의 붓기를 가라앉히고 눈의 피로를 풀어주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식품을 이용해 봅시다. 식품을 이용하여 눈의 붓기를 가라앉히는 방법 중에는 물에 씻은 오이가 가장 안전하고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깨끗하게 씻은 오이 조각을 눈에 얹어 놓으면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